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하춘화입니다. 아, 드디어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했습니다. 작년에 여러분 너무 우리 모두가 마음고생하고 너무 우울하고 지루한 나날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일 년에는 우리가 아주 신나고 기쁜 일들만 가득하기를 여러분과 함께 기원을 합니다. 아, 제가 어디에 서 있느냐고요? 궁금하시지요? 대한민국에 딱 하나밖에 없는 곳입니다. 전라남도 영암의 한국 트로트 가요 센터 앞에 제가 서 있습니다. 이곳은 아름다운 월출산으로 둘러싸여서 정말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어, 제가 여러분을 찾아뵈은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오늘부터 우리 하춘화와 한국 트로트 가요센터 유튜브 방송을 시작한다는 것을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리 여기 방문하신 분들이 이렇게 또 축하를 해주셔서 더욱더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전라남도 영암 하면 어? 하고 생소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바로 하춘화의 영암아리랑 바로 이곳입니다. 근데 이곳에는요, 어, 정말 아름다운 명소가 많고 먹거리가 좋아서 전국에 있는 우리 국민들이 사랑하는 바로 영암군입니다. 아, 아시다시피 국립공원 월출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왕인 박사의 유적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아름다운 사찰 도갑사가 있습니다. 또 먹거리는 여러분이 말씀만 해도 춤이 막 보이는 세발낙지, 또 대봉, 무화과, 또 전국에서 인정하는 최고의 쌀이죠. 영암의 달맞이 쌀. 여러분들 한국 트로트 가요센터를 오셔서 방문하시면서 이 아름다운 그 명소와 먹거리도 한번 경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이 궁금해 하시는 한국 트로트 가요센터를 하춘화와 함께 지금부터 방문하겠습니다. 여러분 들어오시죠. 네, 여러분, 여기가 바로 한국 트로트 가요센터 현관입니다. 자, 현관에서 일 층이 우리 트로트 가요 백년사를 기념하고 있는 일 층 역사관, 이 층은 하춘화 전시관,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들의 풍경이
네, 여러분, 여기가 전시관 입구 일 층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죠? 제가 여섯 살 때 데뷔했던 모습입니다. 네, 우리 한국 전통가요, 트롯 가요를 백 년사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제강점기 천구백삼십 년대 우리 전통가요, 트롯 가요가 출발할 때부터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에 우리나라의 가요를 주름잡았던 이난영 선생님, 남인수 선생님, 황금심 선생님, 김정우 선생님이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때부터 시작해서 사십 년대, 오십 년대 시대 시대에 가장 큰 획을 그었던 그야말로 어, 가수들의 레전드라고 할 수 있죠. 한 페이지를 장식한 어, 여기 명예의 전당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와 보시면은 어, 우리 고복수 선생님, 남인수 선생님부터 시작해서 쭉 당시에 가요계에 큰 획을 그었던 어, 그런 대표적인 가수들이 이제 이쪽에는 또 하춘화가 여기 있네요. 예, 있고 뭐 나훈아, 주현미, 설운도 어, 이런 분들이 쭉 이렇게 명예의 전당에 올라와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후배들이 또 그 시대에 큰 역할을 하는 가수들은 또 이렇게 명예의 전당에 다 오를 수 있게 자리를 이렇게 비워놨습니다. 그런 후배들이 많이 나오기를 소망합니다. 자, 보면 이렇게 다방이 있고 다방에 머리 올린 마담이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영화관도 있고요. 예전에 그 쓰던 공중전화라든가 노래방도 있어요. 여러분이 오셔서 직접 체험하실 수 있게 노래하시면서 씨디로 바로 이렇게 이곳에서 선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전시물들은 저희 아버지께서 한 육십 년간 모은 것을 이 영암군에 기증을 해서 이렇게 한국 트로트 가요 센터가 아, 설 수 있는 단초를 제공하신 분이 바로 저희 아버지이십니다. 예, 그 제가 입었던 의상, 어, 이 보면은 시대 시대별로 유명한 그 디자이너들, <laughs> 이 옷은 또, 어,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김정화 씨, 또 지금은 돌아가셨습니다만은 제가 좋아하는 앙드레 김 선생님, 뭐 이런 패션도 볼 수 있고요. 또 이쪽은, 어, 저희 가족들의 사진과 저희 아버지의 흉상이 있습니다. 가수 하춘화는 바로 이 하종자 오자 우리 저희 아버지가 아니었으면 저는 가수가 될 수가 없죠. 여러분께서 터치를 하시면 하춘화의 듣고 싶은 노래 들을 수 있고 또 사진도 볼 수 있습니다. 정말 그 내용이 너무 가슴 뭉클한 그런 열성 팬들의 팬레터가 이쪽에 전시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음, 요즘 이제 그 코로나 때문에 작년에는 많은 행사를 못했습니다만은 앞으로 기획전을 해서 어, 이렇게 콜라보, 하춘화와 예를 들면 뭐 주현미, 또 하춘화와 뭐 장윤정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서 전시를 할 계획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이쪽 바로 옆에는 우리 한옥으로 해서 이렇게 대비가 되는 이 옆에 있는 것이 가야금 전시관입니다. 그래서 아주 새로운 그 느낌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장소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는 우리 선배님들부터 시작해서 어, 지금 현재의 아주 활약을 대단히 열심히 하고 있는 가수들의 핸드 프린팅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오셔서 손, 손도 한번 이렇게, 아, 이 사람이 내 손보다 크네, 작네 비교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쭉 핸드 프린팅이 되어 있고요. 보십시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공연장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달이 뜬다. 달이 뜬다. 영암 고을에 둥근 달이 뜬다. 달이 뜬다. 달이 뜬다. 둥둥 월출산 천왕봉에 보름달이 뜬다. 아리랑 동동 스리랑 동동 에야 에야 사나이 달 보는 아리랑 김 보는 아리랑.
광막한 광야를 달리는 인생아, 너는 무엇을 찾으러 왔느냐. 이래도 한 세상 저래도 한평생, 돈도 명예도 사랑도 다 싫다. 망성의 터에 밤이 져도 월색만 고요히 폐허에 서린 화풀이 말하여 주노라. 아, 가엾다 이 내 몸은 그 무엇 찾으려고 끝없는 꿈의 거리를 헤매어 있노라. 너들 강변 봄버들 휘휘 늘어진 가지에다가 무정세월 한 허리를 징징 공겨서 헤어나올까. 에헤야 봄버들도 못 믿으리로다. 푸르름 저기 저 몰라 흘러 흘러서 가노라.
네, 우리 지금 이십일 세기에 서 있습니다. 아, 우리 대한민국이 강대국으로 세계에 우뚝 서면서 우리 전통가요인 트로트도 굉장히 밝고 명랑해졌습니다. 여러분 몇 곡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이 야속하더라. 가는 당신이 무정하더라. 참지도 못하고 막지도 못하고 어쩔 수가 없더라. 여자이기 때문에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오빠 한번 믿어봐. 너만 바라보리라. 평생토록 내가 안아줄게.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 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짜라 짜라짜라 짜짜짜.
여러분 어떠셨어요? 비교가 완연히 됐죠? 이렇게 우리 한국 전통가요 트로트 가요는 국민의 삶과 함께하면서 국민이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늘 위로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하춘화와 한국 트로트 가요센터 티비는 다른 프로그램에서 볼 수 없었던 우리만의 색깔로 한국 가요 백년사를 여러분과 앞으로 주옥 같은 불후의 명곡과 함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 그리고 꼭 구독을 눌러주십시오. 그럼 여러분 다시 만날 것을 약속하면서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